안녕하세요. 황지모 원장입니다. 장상피화생은 정상적인 위의 점막이 장의 상피 조직과 같이 변화되었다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만성위염을 방치하거나 증상 완화제를 복용하였어도 오랫동안 지속될 경우에 시간이 경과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이는 위암으로 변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인데, 단기간 악화보다는 장기간에 걸쳐 서서히 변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는 만성위염, 장상피화생은 기능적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으로서 일반적인 증상 완화로는 치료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현재 환자분께서는 소화불량, 구토, 설사 등 위염 증상뿐만 아니라 상부소화기 소화 문제 또한 의미하며 대장 또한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능적인 원인을 확인하고 그에 맞게 체질을 고려한 맞춤 치료와 처방을 하면 해당 증상들이 호전되며, 나아가 충분한 치료를 통해서 장상피화생 또한 가역적인 변화를 보이면서 회복될 수 있습니다.